세종대왕, 조선 최고의 성군으로 추앙받는 그 위대한 왕에게도 평생을 두고 사랑한 단 한 명의 여인이 있었습니다. 그녀의 이름은 신빈 김씨, 천한 노비의 신분으로 태어나 조선 최고의 지위인 정1품 빈까지 올랐던 전무후무한 인물이죠. 하지만 역사는 그녀를 단순한 성공 신화로만 기록하지 않았습니다. 그녀가 겪어야 했던 궁궐 안의 질투와 시기, 그리고 왕의 사랑이 가져온 숙명적인 비극까지 화려함 뒤에 감춰진 고통의 세월이 있었거든요. 오늘은 조선시대 가장 극적인 신분 상승을 이룬 신빈 김씨와 세종대왕의 숨겨진 사랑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1418년 조선은 새로운 왕을 맞이했습니다. 22살의 젊은 충녕대군이 왕위에 오르니 그가 바로 세종입니다. 총명하고 학문을 사랑했던 그는 이미 왕세자 시절부터 뛰어난 자질을 보였던 인물이었죠. 하지만 왕이 된다는 것은 개인의 삶을 포기하는 것과 같았습니다. 그에게는 이미 왕비 소헌왕후 심씨가 있었고 왕실의 대를 잇기 위해 여러 후궁들을 두어야 하는 것이 의무였거든요. 사랑이 아닌 의무로 맺어진 관계들 속에서 젊은 왕은 외로웠을 겁니다. 그런 세종의 눈에 들어온 여인이 있었습니다. 궁궐 안 어느 처소에서 일하던 천한 노비 김씨였죠. 그녀가 언제 어떻게 궁궐에 들어왔는지, 어떤 집안 출신이었는지는 기록에 남아있지 않습니다. 아마도 너무나 미천한 신분이었기에 누구도 기록할 가치를 느끼지 못했던 거겠죠. 하지만 세종은 그녀를 보았습니다. 화려한 옷을 입지 않았어도, 고귀한 혈통을 가지지 않았어도 그녀에게는 무언가 특별한 것이 있었던 겁니다. 어쩌면 그녀의 순수함이었을까요? 아니면 궁궐 안에서 보기 드문 소달함이었을까요? 세종은 그녀에게 마음을 빼앗겼습니다. 왕이 노비를 사랑한다는 것, 이것은 당시로서는 상상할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조선은 엄격한 신분제 사회였거든요. 양반과 상민도 함부로 혼인할 수 없는 시대에 왕과 노비의 사랑이라니, 이것은 그야말로 하늘이 무너지는 일이었죠. 하지만 세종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는 김씨를 양인으로 신분 상승시켰고 곧이어 궁녀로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녀를 후궁으로 삼았죠. 세종 8년 1426년의 일입니다. 노비에서 왕의 후궁이 되기까지 그녀는 조선 역사상 가장 극적인 신분 상승을 이룬 겁니다. 궁궐은 발칵 뒤집혔습니다. 대신들은 물론이고 왕실 전체가 술렁였죠. 천한 노비 출신이 어찌 왕의 후궁이 될 수 있단 말인가, 비난과 질타가 쏟아졌습니다. 특히 소헌왕후는 어땠을까요? 정실 왕비로서의 자존심이 얼마나 상했겠습니까? 하지만 세종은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그는 김씨를 수건으로 책봉했고 그녀를 궁궐 안에서 지켜냈습니다.
왕의 사랑이 얼마나 깊었는지 그 누구도 막을 수 없었던 겁니다. 그리고 김씨는 세종에게 응답했습니다. 1428년 그녀는 첫 아들을 낳았습니다. 훗날 계양군이 되는 이들이죠. 왕자를 낳은 것, 이것은 후궁으로서 최고의 공로였습니다. 세종은 기뻐했고 김씨의 지위는 더욱 공고해졌죠. 하지만 그녀의 시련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아니, 오히려 시작이었다고 해야 할까요? 후궁들 사이의 경쟁은 치열했고 특히 노비 출신이라는 그녀의 과거는 늘 약점이 되었거든요. 다른 후궁들은 그녀를 무시했고 궁녀들은 뒤에서 수군거렸습니다. 저 천한 것이 어떻게 저 자리에 있는가 하는 소리가 끊이지 않았죠. 하지만 김씨는 현명했습니다. 그녀는 교만하지 않았고 자신의 위치를 정확히 알았습니다. 다른 후궁들에게 겸손했고 왕비에게는 더욱 공손했죠. 그녀는 화려함을 추구하지 않았고 오직 세종의 곁에 있는 것만으로 만족했습니다. 어쩌면 그것이 세종이 그녀를 더욱 사랑한 이유였을 겁니다. 권력을 탐하지 않는 순수함, 그것이 그녀의 가장 큰 무기였던 거죠. 1430년 김씨는 두 번째 아들을 낳았습니다. 훗날 밀성군이 되는 왕자였죠. 그리고 1432년 세 번째 아들 익현군을 낳았습니다. 연이어 왕자를 낳은 것, 이것은 그녀가 세종에게 얼마나 특별한 존재였는지를 보여주는 증거였습니다. 세종에게는 많은 후궁이 있었지만 그 중에서도 김씨만큼 많은 자녀를 낳은 이는 드물었거든요. 그녀의 지위는 계속 올라갔습니다. 수건에서 소용으로, 소용에서 수기로, 그리고 마침내 정1품빈의 자리까지 올랐죠. 정1품 빈, 이것은 왕비 다음 가는 최고의 지위입니다. 노비로 태어난 여인이 조선 최고의 후궁 자리에 오른 겁니다. 전무후무한 일이었죠. 하지만 그 자리에 오르기까지 그녀가 겪었을 고통은 어땠을까요? 끊임없는 시기와 질투, 무시와 멸시를 견뎌내야 했을 겁니다. 밤마다 혼자 눈물을 흘렸을지도 모르죠. 내가 과연 이 자리에 있을 자격이 있는가 하고 자문했을 겁니다. 하지만 그녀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세종의 사랑이 있었기 때문이죠. 세종은 신빈 김씨를 평생 사랑했습니다. 그녀가 노비 출신이라는 사실은 중요하지 않았죠. 그는 그녀를 한 명의 여인으로 자신이 사랑하는 사람으로 대했습니다. 다른 후궁들에게는 의무적으로 찾아갔지만 김씨에게만큼은 진심으로 다가갔던 겁니다. 그들의 사랑은 궁궐 안에서도 유명했습니다. 세종이 김씨의 처소를 얼마나 자주 찾았는지 사람들은 다 알았거든요. 하지만 행복은 영원하지 않았습니다. 1444년 3월 소헌왕후 심씨가 세상을 떠났습니다.
37의 나이로 눈을 감은 거죠. 세종은 깊은 슬픔에 빠졌습니다. 왕비와의 사이는 사랑이 아닌 의무로 시작되었지만 오랜 세월을 함께하며 정은 깊어졌던 겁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왕비는 세자의 어머니였고 왕실의 어른이었죠. 그녀의 죽음은 궁궐 전체를 슬픔에 잠기게 했습니다. 왕비가 죽은 후 신빈 김씨의 위치는 미묘해졌습니다. 이제 궁궐 안에서 가장 높은 여인은 그녀였거든요. 하지만 그녀는 절대 왕비가 될 수 없었습니다. 노비 출신이라는 태생적 한계, 그것은 아무리 세종의 사랑을 받아도 넘을 수 없는 벽이었죠. 그녀는 알았을 겁니다. 자신이 아무리 높은 자리에 올라도 결코 왕비의 자리는 넘볼 수 없다는 것을요. 그것은 슬픈 현실이었지만 받아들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세종의 건강은 점점 악화되었습니다. 오랜 세월 학문과 정사에 몰두하며 몸을 혹사한 결과였죠. 그는 당뇨병을 앓았고 시력도 점점 나빠졌습니다. 신빈 김씨는 그런 세종을 곁에서 돌보았습니다. 밤낮 없이 그의 곁을 지켰고 약을 다리고 손수 간호했죠. 왕의 마지막을 함께한 사람은 바로 그녀였습니다. 1450년 2월 세종이 승하했습니다. 54살의 나이였죠. 그리고 신빈 김씨는 홀로 남았습니다. 세종을 잃은 후 그녀의 삶은 어땠을까요? 이제 그녀를 지켜주던 왕은 없었습니다. 새로운 왕 문종이 즉위했지만 그는 소헌왕후의 아들이었죠. 신빈 김씨에게 특별한 감정이 있었을 리 없습니다. 오히려 그녀를 불편하게 생각했을지도 모르죠. 아버지를 빼앗아간 여인으로 여겼을 수도 있었던 겁니다. 하지만 신빈 김씨는 조용히 물러났습니다. 더 이상 궁궐의 중심에 서려 하지 않았고 그저 자신의 처소에서 조용히 지냈죠. 그녀에게는 3명의 아들이 있었습니다. 계양군, 밀성군, 익현군 모두 세종의 피를 이은 왕자들이었죠. 하지만 그들은 왕위 계승과는 거리가 멀었습니다. 적장자가 아니었고 더구나 어머니가 노비 출신이었으니까요. 그들은 그저 왕족으로서의 예우를 받으며 살아갈 뿐이었습니다. 신빈 김씨는 아들들이 무사히 자라기를 바랐습니다. 권력을 탐하지 않고 조용히 살아가기를 원했죠. 그것이 세종의 사랑을 받았던 여인으로서 할 수 있는 최선이었던 겁니다. 하지만 운명은 그녀를 평온하게 내버려두지 않았습니다. 1452년 문종이 죽었습니다. 제2 2년 만의 일이었죠. 그리고 어린 단종이 즉위했습니다. 겨우 12살의 소년 왕이었죠. 권력의 공백이 생겼고 야심 있는 이들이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수양대군이 그중 하나였죠. 그는 단종의 숙부이자 세종의 둘째 아들이었습니다. 소헌왕후가 낳은 적자였죠. 1453년 계유정난이 일어났습니다. 수양대군은 김종서를 비롯한 대신들을 제거하고 권력을 장악했죠. 어린 단종은 허수아비가 되었고 수양대군이 실권을 쥐었습니다. 궁궐은 피로 물들었고 많은 사람들이 죽어갔습니다. 신빈 김씨는 그 모든 것을 지켜봐야 했습니다. 세종의 아들들이 서로 죽고 죽이는 모습을, 손자가 무력하게 짓밟히는 모습을요. 얼마나 가슴이 아팠을까요? 세종이 그토록 사랑했던 자식들이 이렇게 서로를 해치는 걸 본다는 것이 말이죠. 1455년 수양대군은 마침내 왕위에 올랐습니다. 세조가 된 거죠. 단종은 상왕으로 물러났고 권력은 완전히 세조의 손에 넘어갔습니다. 신빈 김씨는 이제 더욱 조심스러워져야 했습니다. 자신의 아들들이 혹여 반역의 의심을 받을까 두려웠던 거죠. 그녀는 아들들에게 당부했을 겁니다. 절대 권력을 탐하지 말라, 조용히 살아라 하고요. 그것만이 살아남는 길이었으니까요. 다행히 신빈 김씨의 아들들은 정치적 야심이 없었습니다. 그들은 어머니의 가르침을 따랐고 조용히 살아갔죠. 세조도 그들을 위협으로 여기지 않았습니다. 그저 이복 형제로서 예우해 주었을 뿐이었죠. 하지만 궁궐 안의 분위기는 달라졌습니다. 세종시대의 평화롭고 학문적인 분위기는 사라졌고 권력과 음모가 판을 쳤죠. 신빈 김씨는 그 모든 것을 조용히 견뎌냈습니다. 시간이 흘렀습니다. 세조가 죽고 예종이 즉위했습니다. 예종도 일찍 죽었고 성종이 왕위에 올랐죠. 왕들은 바뀌었지만 신빈 김씨는 여전히 살아있었습니다. 그녀는 장수했던 겁니다. 세종을 떠나보낸 후에도 수십 년을 더 살았죠. 그 긴 세월 동안 그녀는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노비로 태어나 왕의 사랑을 받았던 젊은 시절을 떠올렸을까요? 아니면 세 아들을 키우며 보냈던 행복한 날들을 회상했을까요? 어쩌면 세종과 함께했던 순간순간을 되새기며 위안을 삼았을지도 모릅니다. 기록에는 신빈 김씨가 정확히 언제 세상을 떠났는지 나와 있지 않습니다. 다만 성종 연간까지는 살아있었다는 기록이 있죠. 그렇다면 그녀는 적어도 70세 이상을 살았을 겁니다.
당시로서는 대단한 장수였죠. 그녀가 죽었을 때 궁궐 사람들은 어떻게 반응했을까요? 노비 출신이었지만 정1품 빈까지 올랐던 전설 같은 여인, 세종대왕이 평생 사랑했던 유일한 여인의 죽음 앞에서 사람들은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신빈 김씨의 삶은 한편의 드라마 같습니다. 가장 낮은 곳에서 시작해 가장 높은 곳까지 올라갔지만 그 과정은 결코 순탄하지 않았죠. 끊임없는 시기와 질투, 멸시와 무시를 견뎌내야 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세종의 사랑을 믿었고 자신의 자리를 지켰죠. 그리고 마침내 역사에 이름을 남겼습니다. 조선시대 수많은 후궁들 중에서도 그녀만큼 극적인 삶을 산 이는 드물었으니까요. 세종대왕, 우리는 그를 한글을 창제한 위대한 성군으로 기억합니다. 과학과 예술을 사랑했고 백성을 아꼈던 어진 왕으로요. 하지만 그도 한 명의 인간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사람이 있었고 그녀를 위해 세상과 맞섰던 남자였죠. 신분의 벽을 넘어 한 여인을 사랑했고 그 사랑을 평생 지켜냈습니다. 왕으로서가 아니라 한 남자로서 진심을 다한 거죠. 그리고 신빈 김씨, 그녀는 조선시대 신데렐라였습니다. 노비에서 정1품 빈까지 누구도 상상할 수 없었던 신분 상승을 이룬 여인이었죠. 하지만 그녀의 이야기는 단순한 성공 신화가 아닙니다. 그 화려함 뒤에는 고통이 있었고 외로움이 있었습니다. 끊임없이 자신의 존재를 증명해야 했고 매 순간 조심스러워야 했죠. 하지만 그녀는 그 모든 것을 견뎌냈습니다. 세종의 사랑을 받을 자격이 있는 여인이었던 거죠. 오늘날 우리는 신분제가 사라진 사회에 살고 있습니다. 누구나 노력하면 높은 자리에 올라갈 수 있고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할 수 있죠. 하지만 600년 전 조선에서는 상상조차 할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신분은 태어날 때 정해졌고 평생 바뀌지 않았거든요. 그런 시대에 신빈 김씨는 불가능을 가능으로 만들었습니다. 세종의 사랑이 있었기에 가능한 일이었지만 그녀 자신의 지혜와 인내도 있었기에 이룰 수 있었던 거죠. 그들의 사랑 이야기는 지금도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줍니다. 신분과 지위를 뛰어넘은 진정한 사랑, 그것이 얼마나 아름다운지를 보여주기 때문이죠. 세종은 왕이었지만 김씨 앞에서는 그저 한 남자였습니다. 그녀를 사랑했고 그녀를 지키고 싶어 했죠. 그리고 김씨는 노비 출신이었지만 세종의 사랑을 받을 만한 가치가 있는 여인이었습니다.
겸손했고 현명했고 진심으로 세종을 사랑했으니까요. 역사는 승자의 기록이라고 합니다. 권력을 가진 자들의 이야기만 남고 약자들의 목소리는 묻히기 마련이죠. 하지만 신빈 김씨는 달랐습니다. 노비 출신이라는 약자의 위치에서 시작했지만 역사에 자신의 이름을 새겼습니다. 그것도 조선 최고의 왕 세종대왕과 함께요. 그녀의 이야기는 지워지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시간이 지날수록 더욱 빛나고 있죠. 지금 이 순간에도 어딘가에는 자신의 꿈을 포기하지 않는 사람들이 있을 겁니다. 신분이나 환경의 한계를 극복하려 애쓰는 이들이 있을 거죠. 그들에게 신빈 김씨의 이야기는 희망이 될 수 있습니다. 불가능해 보이는 것도 진심과 노력이 있다면 이룰 수 있다는 것을요. 물론 세종 같은 사랑이 모두에게 주어지는 건 아니지만 자신을 믿고 나아가는 용기만큼은 누구에게나 있으니까요. 신빈 김씨는 3명의 아들을 낳았습니다. 계양군은 6남이었고 밀성군은 7남, 익현군은 8남이었죠. 그들은 모두 왕위와는 거리가 멀었지만 왕족으로서의 삶을 살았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후손들은 조선시대 내내 이어졌죠. 신빈 김씨의 피는 지금도 어딘가에 흐르고 있을 겁니다. 600년이 지난 지금도요. 세종대왕릉인 영릉에는 소헌왕후와 함께 묻혀 있습니다. 정실 왕비와 함께 영원한 잠에 든 거죠. 신빈 김씨는 그곳에 없습니다. 후궁으로서 왕릉에 묻힐 수 없었으니까요. 그녀는 어디에 묻혔을까요? 기록에는 남아있지 않습니다. 아마도 왕조묘역 어딘가에 조용히 잠들어 있겠죠. 세종과 함께하지는 못했지만 그래도 그를 사랑했던 기억을 안고서요. 생각해보면 참 아이러니합니다. 세종은 소헌왕후와 함께 묻혔지만 평생 사랑한 사람은 신빈 김씨였으니까요. 죽어서도 의무가 사랑보다 앞서는 것, 그것이 왕의 숙명이었던 겁니다. 하지만 세종의 마음속에는 분명 김씨가 있었을 겁니다. 마지막 순간까지 그녀를 생각했을 거고 다음 생에는 함께하기를 바랐을 거죠. 신분도 지위도 상관없이 그저 한 남자와 한 여자로 만나기를요. 신빈 김씨의 이야기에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것은 무엇일까요? 사랑의 힘일까요? 아니면 인내의 가치일까요? 어쩌면 둘 다일 겁니다. 진정한 사랑은 신분과 지위를 뛰어넘는다는 것, 그리고 그 사랑을 지키기 위해서는 끊임없는 노력과 인내가 필요하다는 것을요. 신빈 김씨는 그 두 가지를 모두 보여준 여인이었습니다. 세종의 사랑을 받았고 그 사랑을 지키기 위해 평생을 견뎌냈으니까요. 조선시대는 엄격한 신분제 사회였습니다.
양반과 상민 사이에도 넘을 수 없는 벽이 있었고 하물며 노비는 사람 취급도 받지 못했죠. 그런 시대에 노비 여인이 왕의 사랑을 받고 정1품 빈이 되었다는 것, 이것은 기적에 가까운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기적은 그냥 이루어진 게 아니었습니다. 세종의 사랑이라는 큰 행운이 있었지만 신빈 김씨 자신의 지혜와 인내, 그리고 겸손함이 없었다면 불가능했을 거죠. 궁궐 안에서 그녀가 견뎌야 했던 시선들을 상상해보세요. 다른 후궁들의 차갑고 냉소적인 눈빛, 궁녀들의 수군거림, 대신들의 못마땅한 표정들을요. 노비 주제에 어떻게 저런 것이, 그런 말들이 끊임없이 그녀를 따라다녔을 겁니다. 하지만 그녀는 그 모든 것을 견뎌냈습니다. 자신을 낮추고 더욱 조심스럽게 행동하며 누구에게도 빌미를 주지 않았죠. 그것이 그녀가 살아남은 방법이었던 겁니다. 세종은 그런 그녀를 지켜봤을 겁니다. 자신 때문에 고통받는 그녀를, 하지만 결코 불평하지 않는 그녀를요. 그래서 더욱 사랑했을지도 모릅니다. 강인하면서도 부드러운, 겸손하면서도 당당한 그런 여인이었으니까요. 세종에게 김씨는 단순히 아름다운 여인이 아니었습니다. 자신을 이해해주는 동반자였고 마음의 안식처였죠. 정치와 학문에 지친 세종에게 그녀는 유일한 휴식처였을 겁니다. 역사는 반복된다고 합니다. 하지만 신빈 김씨 같은 이야기는 다시 나오지 않았습니다. 조선 500년 역사를 통틀어 노비 출신이 정1품 빈까지 오른 경우는 그녀가 유일했으니까요. 그 이후로 왕들은 신분이 확실한 양반가 여인들만을 후궁으로 삼았죠. 신빈 김씨의 사례가 워낙 파격적이었기에 다시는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더욱 엄격하게 관리했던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 그녀는 정말 특별한 존재였습니다. 전무후무한 인물이었죠. 그녀의 아들들은 어땠을까요? 어머니가 노비 출신이라는 사실을 알았을 때 어떤 기분이었을까요? 자랑스러웠을까요? 아니면 부끄러웠을까요? 아마도 복잡했을 겁니다. 한편으로는 어머니가 그토록 힘든 상황에서도 당당히 살아왔다는 것에 자랑스러웠을 테고, 다른 한편으로는 다른 왕자들과 다르다는 것에 상처받았을 거죠. 하지만 그들은 어머니의 가르침을 따라 조용히 살아갔습니다. 권력을 탐하지 않았고 분수를 지켰죠. 그것이 어머니가 원한 삶이었으니까요. 신빈 김씨가 세상을 떠난 후 사람들은 그녀를 어떻게 기억했을까요? 노비 출신 후궁으로만 기억했을까요? 아니면 세종이 사랑한 여인으로 기억했을까요?
아마도 시간이 지나면서 그녀에 대한 평가는 달라졌을 겁니다. 처음에는 비난과 멸시의 대상이었지만 세월이 흐르면서 그녀의 인내와 지혜를 인정받았을 거죠. 그리고 지금 600년이 지난 오늘날 우리는 그녀를 조선판 신데렐라로 기억합니다. 사랑과 용기로 불가능을 이뤄낸 여인으로요. 세종대왕의 업적은 헤아릴 수 없이 많습니다. 한글 창제, 과학기술 발전, 음악과 예술 진흥, 영토 확장 등등 그가 이룬 것들은 조선을 넘어 한국 역사 전체를 빛내고 있죠. 하지만 그 모든 업적 뒤에 그를 지탱해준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충신들, 학자들, 그리고 그의 가족들이요. 신빈 김씨도 그중 하나였습니다. 비록 역사책에 크게 기록되지는 않았지만 세종의 삶의 중요한 부분이었던 거죠. 왕이라는 자리는 외롭습니다. 모든 결정을 혼자 내려야 하고 모든 책임을 혼자 져야 하죠. 누구도 진심으로 다가오지 못하고 모두가 계산적으로 행동합니다. 그런 세종에게 김씨는 진심으로 다가온 유일한 사람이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녀는 왕을 원한 게 아니라 세종이라는 한 남자를 원했으니까요. 권력도 재물도 지위도 상관없이 그저 그 사람 자체를 사랑했던 거죠. 세종은 그것을 알았을 겁니다. 그래서 평생 그녀를 잊지 못했던 거죠. 사랑은 참 신비로운 것입니다. 논리로 설명할 수 없고 이성으로 통제할 수 없죠. 세종과 신빈 김씨의 사랑이 바로 그랬습니다. 왕과 노비, 만날 수 없는 두 사람이 만났고 사랑에 빠졌고 평생을 함께했습니다. 모든 것이 불가능했지만 그들은 해냈죠. 사랑의 힘으로요. 그것이 그들의 이야기가 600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는 이유입니다. 만약 신빈 김씨가 노비로 태어나지 않았다면 어땠을까요? 양반가 여식으로 태어났다면 그녀의 삶은 훨씬 쉬웠을 겁니다. 세종의 사랑을 받는 것도 후궁이 되는 것도 정1품 빈이 되는 것도 모두 자연스러웠을 거죠. 하지만 그랬다면 그녀의 이야기는 지금만큼 특별하지 않았을 겁니다. 수많은 후궁들 중 하나로 역사에 묻혔을 거죠. 노비 출신이었기에 그녀의 이야기는 특별해졌습니다. 불가능을 가능으로 만든 기적의 이야기가 된 거죠. 세종은 한글을 만들면서 백성을 가르치는 바른 소리라고 했습니다. 누구나 쉽게 배울 수 있는 글자를 만들어 모든 사람이 자신의 생각을 표현할 수 있게 하려 했죠. 신분에 상관없이 누구나 배우고 쓸 수 있는 문자를요. 어쩌면 세종이 신빈 김씨를 사랑한 것과 한글을 만든 것은 같은 맥락일지도 모릅니다.
신분의 벽을 넘어 모든 사람을 평등하게 대하려는 마음이요. 왕이지만 노비를 사랑했고 성군이지만 백성을 위한 글자를 만들었던 거죠. 역사를 공부하다 보면 거대한 사건들만 보이기 쉽습니다. 전쟁, 정변, 제도의 변화 같은 것들이요. 하지만 그 뒤에는 항상 사람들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사랑하고, 미워하고, 슬퍼하고, 기뻐하는 평범한 사람들의 이야기가요. 신빈 김씨의 이야기도 그렇습니다. 조선 초기의 정치사를 들여다보면 그녀가 보이고, 그녀를 들여다보면 한 여인의 사랑과 고통이 보이죠. 역사는 결국 사람의 이야기입니다. 지금 어딘가에는 사랑 때문에 고민하는 사람들이 있을 겁니다. 신분이나 환경의 차이 때문에, 주변의 반대 때문에 여러 이유로 망설이고 있을 거죠. 그들에게 신빈 김씨의 이야기는 용기를 줄 수 있습니다. 600년 전에도 불가능해 보이는 사랑이 이루어졌다는 것, 그리고 그 사랑이 지금까지 기억되고 있다는 것을요. 물론 모든 사랑이 해피엔딩으로 끝나는 건 아니지만 진심으로 사랑한다면 그것만으로도 충분히 의미 있는 일이니까요. 신빈 김씨는 평생 자신의 과거를 부끄러워했을까요? 아니면 자랑스러워했을까요? 아마도 복잡한 감정이었을 겁니다. 노비로 태어난 것은 자신이 선택한 게 아니니 부끄러울 이유가 없지만 세상 사람들의 시선은 그녀를 무시했으니까요. 하지만 그녀는 자신의 삶을 당당히 살았습니다. 과거를 숨기지도 않았고 그렇다고 과시하지도 않았죠. 그저 주어진 자리에서 최선을 다했을 뿐입니다. 그것이 그녀가 존경받는 이유입니다. 세종과 신빈 김씨의 사랑 이야기는 끝났지만 그들이 남긴 것은 남아있습니다. 세종은 한글을 남겼고 수많은 과학기술과 문화유산을 남겼죠. 그리고 신빈 김씨는 희망을 남겼습니다. 불가능해 보이는 것도 이룰 수 있다는 희망, 사랑은 모든 것을 뛰어넘을 수 있다는 희망을요. 그것이 그들이 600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우리 곁에 있는 이유입니다.